뭐야?
이 게임 바니 홉이 있거든?
어?
예. 내가 아는 그 번이야?
스태미나가 무한인 꼼수가 있어.
어?
근데 이거는 니가 니들이 나중에 고인물 되면 알려줌.
여기 스파드라게.
수고.
이거 점프할 때만 shift 누르는 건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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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카드
니들 그리고 행큐
되게
뭐야 카드 뭐야?
너 그
애벌레 같아.
이거 그 신원 확인 아니면 신원.
디코 꺼. 바니 홉으로.
이제 괴물이 나온답니다.
야, 짭짭짭짭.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지금 다섯 명인데?
어이, 이건 뭐야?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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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 그치. 문 열, 문 열, 문 열, 문 열.
오, 열쇠 있다. 아, 땡큐 살았고.
저 지금 달려놓은
어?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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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예요.
오 미친.
뭐야, 저걸 피하네?
오.
어! Hey, open the door!
잘 가시고. 왜 나한테 그래, 왜 나한테 그래, 형, 왜 나한테 그래.
여기 있어. 뭐야? 가, 가, 가뒀어.
그러니까 저 왼쪽 방에 없다니까?
지금 괴물 한 마리. 오예. 오예! 아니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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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끝쪽에 한 마리 그 방 안에 가뒀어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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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글로 가면 죽을 텐데.
여기 말고.
저, 저, 저 방 안에 괴물인데?
아, 왜 난 안 보여 지금 내.
이거 랜덤이지?
아, 걸렸다 이거 나. 걸렸다 이거.
난데? 아니, 아직 있을라나? 아, 뭐야, 어그로 끌리네. 어, 진짜 열쇠 없네, 저 안에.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가 봄. 그래, 일로 와봐.
괴물 입속으로.
우후! 수!
괴물 빠르네.
괴물이랑 즐거운 산책 시간.
지쳤다.
어, 죽은 것 같아, 죽은 것 같아, 살려줘! 미안해! 미안해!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이거 괴물 이거 어떡하라고! 아니, 이 미친들아! 야, 이 미친들아. 아니, 그러니까 없자니까?
<laughs> 뭐야?
키가? 얘 뭐야, 얘. 열쇠가 하나가 없어, 그냥. 잡히냐, 이거 가면?
Hello?
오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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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으아 미친.
안 돼, 나야!
넌 못 지나간다.
뭐야? 아, 괴물인 줄? 아, 괴물인 줄. <laughs>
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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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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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으아, 미친.
<laughs> 잠깐만.
그래, 끝났, 끝났다, 끝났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레커야? 살았니?
살아올, 살아올 거야, 저 사람 살아올 거야.
죽었니?
좀 기다려.
아, 둘 다 괴물이었구나, 그럼. 어, 저기 그쵸.
아, 혼자 저럴 때 아무것도 없, 없길래.
자, 이제 니들 알아서 해.
여기, 여기?
난, 니들 먼저 알아서 가.
어느 쪽으로 가야 하나요?
어느 쪽?
스테이션, 번.
어, 니들, 니들 알아서 가.
스테이션 원.
번은 못 참지.
나는 다.
잠깐만, 나, 근데 여기 스태미나 무한, 무한인가?
끝이 없어.
아니.
어, 이제 어두워졌는데? 어, fresh다.
어어어.
음.
어, 앞에 뭐, 앞에, 앞에, 앞에 뭐가 있는데? 앞에 뭐가 있는데?
어, 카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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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여긴 아까 그 길이 맞나 보다.
저기 뭐야?
어, 레크신 나온데?
뭔가, 그, 그건 것 같다. 표시.
아이,
아이.
뭐야?
어?
뭐야?
젠장!
디디디디디디디 씨발, 디.
<laughs>
뛰어.
뒤에 뭐 있어, 뒤에 뭐 있어, 뒤에 뭐 있어.
젠장! 내가 왜 왠데?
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이 트리거가 앞에 있잖아! 아니!
<laughs> 내가,
미친.
어.
내가 말했잖아.
소리야.
자, 야, 자, 내가 말할게. 내가 지금 여태까지 깼던 방 중에서 여기가 두 번째로 오래 걸렸어. 처음 했을 때 기준으로. 어, 나야. 어, 나야.
이거 딱 봐도 공포 게임인데, 이거?
막, 막, 꽥 소리 들리는데?
애들이, 아프, 뭐, 씨발.
애초에 백룸이 공포게임이야, 이 멍청아.
뭐, 뭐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아, 내기, 내기.
와!
못생긴 개 아저씨가 나와요.
저걸 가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데?
얘는 이제 후레쉬에 약해, 대신에.
뭐, 전개를 했는데? 좀 뭐야?
전기 있다.
에이, 씨발.
오, 죽어, 죽어, 죽어,
어. 눈뽕!
에이,
눈뽕!
죽어,
죽어!
개새야. 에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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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야,
죽어!
개새끼, 죽어,
개새야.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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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개새야. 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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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죽어!
개새야, 개새야, 개새야.
개새야, 개새야.
뭐야?
어, 뭐야, 뭐 살았어, 뭐야.
<laughs> 아니, 저들을 지금
<laughs>
살았어,
만난다고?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저건
살았어, 살았어.
뭐, 이게 뭐야,
뭐야?
리스,
증발하는구나.
어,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노르말이네. 양산역 개친가 봐. 어, 그 안에 들어가지 마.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잠만! 어?
왜요?
아, 이거 정, 정신력 없는 거구나, 이게. 어? 왜 이렇게 빨리 달려와?
어, 끝났어?
어, 끝났어. 아, 걔한테 죽었어.
이거.
걔한테.
바로 몇 번이야?
아, 그건네.
뭐야.
You are idiot. <laughs> 왜 이렇게 설명이 목소리.
You're an idiot.
씨.
하하하하하하.
<laughs> 내가 말했지?
<laughs>
어, 뭐야?
그리고 이거 벌레 스프레이 챙기세요.
버그 스프레이?
여기 있다. 자, 이거 보이지, 이거?
어.
이거를 이제 퇴치하면 됨.
어우, 어우. 이런.
자, 이걸, 나 진짜 이해 안 가는 건데, 이걸 퇴치하면 이제 곤약 젤리 같은 게 나와.
뭐야?
모스 젤리.
어, 젤리 같은 게 나와.
나방전이야.
이거 먹으면 뒤진다, 진짜.
맛있겠다.
먹지 마라.
<laughs>
아, 오케이.
먹으면 벌레 됨?
먹을랬는데.
띠.
젤리 들어서 여기서, 여기다 넣어봐. 이러면 이제 제물이거든, 이게. 제물을 바치면 이제 열쇠를 줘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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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바다 켜보라.
여기서 쓰면 뒤지고 나중에
어?
지금 넣으면 되지 않아?
찾았으면 넣어. 넣어.
방금 캐릭터가 먹었는데?
뭐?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말했다, 이럴 줄 알았다.
아유, 으.
이씨. 내가 말했지, 그래서
아니, 늘려고 했는데
아유.
나도 먹었다고.
먹었어.
나도 먹었다고 했지, 내가 그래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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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어어.
어째서?
말 안 해도 나오네.
아니야, 이씨.
말 안 해도, 말 안 해도 되네. <laughs> 아씨, 왜 끌고 와요, 씨부나.
으아!
오 분 컷 하니까 오 분 컷.
빨리 먹고 와. 그냥 내가 깨놓고 있을게.
오케이.
어, 이씨, 깜짝이야.
정말 믿음이 간다, 야.
개 놀랬네. <laughs> 아! 도망가 레크!
레코야?
도망가! 도망가! <laughs> 한 명은 죽는다 이거. 한 명은 죽는다. <laughs> <laughs> 헬기 죽였어. 헬기 죽였어. 아, 너무 웃기네. 속도면.
아, 나 가요. 나 가요. 나 가요. 나 갑니다!
어? 어. 자, 여긴,
나이스.
오, 캐리. 이 씨발.
왜 자꾸 날 따라와? 알아서 돌아다녀.
우리 이거 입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왜 자꾸 날 따라와?
이게 뭐 하는 겐데, 이게 터, 이거 터치가 이게 뭐, 뭐 하는 건데, 이게.
그냥 앞장서는 사람 따라가는 거지.
여기 방 탈출이야. 그냥 여긴 퍼즐이란 게 없어, 그냥.
그냥 그냥 방 온도가 높거나 뭐
어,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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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어,
죽은 거야.
스프레이 없냐 레컬 이거는?
저 빨간 맵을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게요. 벌레 스프레이 냄새가 나요. 아. 아! 아, 뭐야! 왜 맘대로 움직여?
오케이.
그, 그냥, 그냥, 그냥 처음부터 그냥 앉아서 안 걸려야 돼.
나방이 온도 높은 데를 좋아하나 보네.
여기 아닌데?
근데 다들 이렇게 다녀야 돼?
아니야?
거기 가봐. 난 여기 가볼게. 나도 여기 길은.
뭐, 거기 가본다며.
놈들이야. 왜, 왜 저기 죽어있었나 싶었는데.
얘들이 큰 게 쟨가? 야, 쟤, 쟤 잡으면 젤리 몇 개 나올까?
하나? 아, 그 큰 얘요? 큰 얘면 한, 그래도 세 개는 주지 않을까요?
내 생각엔 안 죽음.
안 줄 것 같긴 해요.
어, 그쪽으로 가는 게 나아.
이 문인 것 같은데, 이거?
이런 씨, 씨.
<laughs> 아, 왜 문 바로 안 닫혀? 클릭 눌렀는데.
빨리 뒤졌다, 이거. 아이씨.
뭐야, 알아서 죽었네?
어, hello there.
아, 빨리 찾아야 되네. 아, 정신 붙였어.
정, 정신 갔다 보네.
어.
이 누가 벌레한테 쫓기는 것 같은데.
각자 맡아서 알아서 잘 가시고.
그 중간까지 올라가. 오, 이, 이, 앞방에 벌레. 뭐야, 이게 왜 들켜?
아, 존나 추워.
어?
어, 탈출구다.
찾았네.
나이스.
다시 데자뷰입니다, 여러분.
맞았고요. 성공.
얘 아까 거기잖아.
네, 데자뷰입니다, 여러분.
예. 아, 이번엔 어디로 가야 되지?
데자뷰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아까 왔던 데 가보죠. 또 똑같이.
오케이. 번은 못 참지.
맞는데?
아니, 다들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좀 같이 발 맞춰서 가면 안 돼?
그치, 여기 맞는 것 같아. 당신 느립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으면
늦게
이렇게 느려, 사람들.
어쩌려고?
오는 사람 뒤진다. 진짜 뒤짐, 가로 열고.
야, 이상한 소리 들린다. 야, 이상한 소리 들린다.
늦게 오는 사람 진짜 뒤짐.
어! <laughs>
오! 다 탔다.
자, 여기가, 여기가 진짜 존나 제일, 내가 여태까지 하면서 제일 오래 걸렸어.
야, 저 어.
자, 여기가 이제 난이도가 진짜 개 극한 헬이에요. 그리고 그거 터트리지 마세요.
터트리면 어떻게 돼?
얘 뭐, 여기 아, 또 할 수 있는데?
터트리면, 터트리면 어떻게 되냐고? 가서 터트려봐.
야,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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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궁금하면, 이렇게 터트려보라고.
와, 안 돼!
이거!
아이.
삼, 이, 일, 존나 뛰어! 까미! 슈!
어. 어, 잠깐만, 이거 딱 봐도 수영장인데.
슛!
수영장이면 따로 태어나는 거 아니야? 진짜네. 이거, 어, 앞에 사람이다. 신원을 밝혀라.
아, 예.
예이.
<laughs>
어? 뭔가 다른 곳이다.
어. 야, 여기는.
이 빠지면 죽을 것 같은, 어? 어?
그 검은색 물 들어가면 죽는다. 미리 말하는데. 자, 잘 귀 기울여. 지금부터 말할게. 자, 일단 달려.
오케이.
아닌데?
달려! 글쎄, 이건 별로 안
달려, 달려, 달려.
일단, 일단, 아, 까비.
좋아 보이는데. 달리라며.
어이, 씨발.
아, 진짜 막혔다.
일단 나 빼고 다 죽음.
중간에 한 명 꼈으면 재밌겠다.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탈출했나?
어, 재밌는데?
내가 볼 땐 우리 여기서 정신력 오래 못 가거든?
렉 걸린다.
아, 난 괜찮겠다. 바코드가 문제다. 바코드는 죽겠다, 중간에.
난, 난, 난 갈 것 같아, 왠지.
어, 근데 여기 에너지 드링크 있는데? 바코드 먹어! 이거 바코드 줘, 바코드, 바코드.
나, 나, 나 저 아이란 미친.
먹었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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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둘둘씩 나눠서 타! 아이스크림 차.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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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laughs> 땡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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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오케이.
땡큐.
어, 왜 이렇게 버벅거려?
오케이, 갔다.
오케이.
땡큐 잘, 땡큐 이거 제대로 못 따라하면 안 되지 않아?
아, 잠깐만, 너무 버벅거리는데, 이거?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두 갈래로 나눠질 때 두 갈래를 제대로 못 따라올 수도 있잖아.
예? 오케이, 살았다며!
뭐? <laughs> 뭐?
어.
아, 맞다! 깜빡했다!
레커 죽었다, 얘들아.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레커 벌레 있는 거 깜빡하고 들어갔다가 그대로 뒤지.
아이고.
오, 씨.
<laughs>
이 새끼 좋네.
오씨, 존나 징그럽다.
야, 나 왜 안 앉아지냐, 이거?
안 진 거 아니야?
앉아있어.
앉아있었어.
앉아있어.
뭐냐, 뭐냐? 누, 누구 죽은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죽었어. 얘 또 왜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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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무서워, 무서워.
야, 얘 또 뭐야? 너 또 왜 죽어?
어? 아니, 왜, 다들 왜 죽어?
열릴걸, 이러면?
안 돼가.
아니야.
왜 다 열었네?
여기서 어떻게 나오나?
왜 다 들어왔네?
여기 나방.
여기서부터 이제 개 나올 거야, 아마.
그렇게.
에이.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왜 또 나야?
아니, 개쓰레기 아니야. <laughs> 미친놈, 이거. 두 명 버려? 어, 근데 바코드 어떻게 살았냐?
난, 딴 사람이 그, 희생해줬어. <laughs> 나 잘해도 참 안
아, 킬삼이.
<laughs> 개,
돼야 돼.
킬삼이 희생했구나.
개웃기네, 진짜.
<laughs> 개불쌍하네. 헤이충 어디 갔어?
어, 죽었어.
뭐야, 살아있어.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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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어, 저 앞에 있어, 저 앞에 있어.
얘 제 손전등 도네.
아니, 씨.
개불쌍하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레커, 레커, 레커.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laughs> Hello?
씨발.
Hello?
Hello.
Hello? Hello? 여러분, 여러분, 레커는 hello 세 마리한테 죽었어요.
앞에 뭐가 있다.
Hello. 아까 너희 들어왔던 데 아니야 여기?
저기 앞에 가는 사람.
바코드 왜, 왜, 왜 너는 원래 있던 데로 돌아가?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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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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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해줘.
젠장, 젠장, 젠장.
<laughs>
일단 일로 가볼까?
그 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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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쪽에 있어. Excuse me? <laughs> 근데 그 다른 애 화면, 화면도 봐봐.
아,
알라바오.
Excuse me?
괴물님 앞, 앞에서 먹방 해볼게요, 괴물님, 제가. 야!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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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왜 그 혼자 나가 또. 캐삼은 어디 갔어? 혼자 도망가고 있는 거 아니야 열심히. 손전등이 너무 많으니까 헷갈려.
Excuse me?
한, 한 명.
어, 캐삼이다.
Excuse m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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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cuse me? Excuse me?
야! 야!
Excuse me? Excuse me? 일단 난 사람. 아!
야, 야!
존나 존나 웃기네.
문 닫지 마! 문 닫지!
개사 개 개.
괜찮아. 우리까지 죽을 순 없잖아. 우리까지 죽을 순 없잖아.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고, 아이템 먹고 와.
일단 두 명이 희생하고 뛰어야 될 것 같아. 두 명이 희생하고 뛰어야 될 것 같아.
음. 나 그냥 대명이서 다 뛴 다음에 내가 선두, 선두에서 미끼 당할게.
근데 난 희생하기 싫어. 오케이.
헤이 뭐야?
어? 뭐야?
에이?
헤이?
에이?
방금 여자였는데, 방금은?
그니까.
너무 웃겨 나.
어!
아, 기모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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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왜 사람 모습이야? 사람인 척하는 건가?
Excuse me? 희생 고맙다.
어. 야, 이걸 마지막에 세상 어떻게 혼자 길 찾았네? 대단하다.
여기서 전기톱 얻을 수 있음.
전기톱.
체인소맨 싹 가능.
어.
오.
음, 니가 해, 그럼.
이걸로 사람 갈려?
오, 오, 어렵다.
참고로 이거 하는, 참고로 이거 들는 각오해야 돼, 그만큼. 이거, 어, 괴물이랑 해야 돼.
괴물이랑 싸워야 됨.
이거 싸워?
진짜? 이, 이걸로 사람 썰려?
서로 안 서로 안 썰리냐?
아닌 거야.
오, 뭐야. 게임, 게임이다, 게임이다, 게임이다.
우와, 멋있디.
썰리겠냐?
<laughs>
근데 이거 전기톱 들고 있는 사람이 손해다.
괴물이랑 싸워야 돼서?
어, 아, 괴물, 괴물이 전기톱 소리 듣고 쫓아온단 말이야.
오.
전기투
빨리 와.
왔다 왔다 왔다.
화살표로 가야 돼.
헤이.
얘들아, 피커스 어드밴티지
아닌데?
아니지.
뭐, 저 찰박찰박거리면 소리 듣는 거 아니겠지?
활용해.
어, 뭐야.
맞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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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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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이렇게까지 강조를 한다고?
맞냐? 응.
<laughs> 강조가 심해지는데?
여기 몬스터 나옴, 참고로.
오, 근처.
오, 체이서
오케이.
체인소맨.
어, 여기 문 있다.
예.
문 부숴, 문 부숴. 뭐야, 체인소 두 개를 한.
와, 와, 괴물, 괴물.
나와, 나와, 들어와, 들어와.
괴물, 괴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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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누가 죽었는데?
아니,
행큐 죽었는데?
또 퍼블이야.
Thank you.
아유, 행큐 또 퍼블이야?
행퍼블.
또 행큐야?
근데 이거 자리 없어서 못 들어온 것 같은데.
나와봐. 아이, 그만해. 도, 톱질 그만해, 이 새끼야.
아, 싸우고 있었구나.
나 한 거 아닌데?
걔는 안 죽으신 거야? 죽겠냐? 죽겠냐?
제 말라 끼인 거 보면 설릴만 해.
여기 생존인데 나도 근데 여긴 몰라.
나 너무.
나도 안 했어, 여긴. 여기서부터 이제 나 멈췄어.
얘들아,
안 열려. 아이, 단팥 그럴래?
계산 죽었어? 집 안에서 뭐 안
거인 있다. 참고로 오징어 있다, 여기.
뭐지?
거대 오징어 있다.
어, 바퀴.
어딨냐?
뭐야, 단팥 소리가 아니라
저기 앞에,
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여.
진짜 있는 거구나.
앞에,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그, 무슨 눈알, 눈알, 눈알에다가 다리 세 개 있는 거.
오.
오.
여기 위에 쿵쿵거리는데?
거징어.
바코드도 근데 근처에 있는데. 어? 그 사람 문 닫아라 가서. 닫으면 죽으려나? 어, 저 됐습니다. 어, 그 살아있네.
얘 꼈나?
어, 그 사람 죽, 죽기 오 초 전? 오, 오.
아, 여기 아까 그 괴물 아직 낀 게 있어. 얘 방금 내가 왔던 덴데?
있는.
아,
잠만.
여기 아니야?
킹맨이구나.
주스 마시고 달리자.
여기, 여기 앞문 뒷문 있지 않았어, 계삼? 오, 계삼! 도망 못 가.
오.
뭐야, 오케이 했노?
음.
확인했다, 확인했다, 확인했다. 님 봤다, 님 봤다, 님 봤다. 님 봤다, 님 봤다, 님 봤어, 님 봤어.
아, 계삼 죽었다, 이거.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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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삼 죽었.
넌 못 지나간다.
아, 아, 네, 아, 문이 저렇게 열렸.
아, 문이 저따구로 열려.
문이 두개 열려. 저를 일으켜 보겠습니다.
맥.
이거 바코드 캐리다. 바코드가 열심히 돌아다녔다.
아, 마지막에 포기 안 했다. 아, 다행이다.
좋았다.
어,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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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누구 쫓아간다. 어.
어, 저기 뭐 있다.
으아! 뒤에, 뒤에, 뒤에.
어!
나만 아니면 돼?
또!
한 명이 끝이야? 죽었나 본데.
갔네.
빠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온다, 온다, 온다.
농축이 넣으러 가야 되는데 나. 나 지금 두 개 들고 있어.
레커가 지금 계속 미드 돌면서 하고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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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두 개, 두 개? 끝이야, 끝이야. 와, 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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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 나 따라.
레커 쪽으로 오면 죽는다 얘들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됐어?
아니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저 빙빙 도는데요?
저거 레커 어그로 끌고 있는 거야. 레커 어그로 끌고 있는 거야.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돼.
뭐야? 아, 내가 레코를 따라가고 있었구나.
다음에, 다음 판에, 다음 판에.
빨리, 빨리, 너, 빨리, 너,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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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든 다음에 더, 든 다음에, 든 다음에 너, 든 다음에, 든 다음에, 든 다음에, 든 다음에 F, 든 다음에 F.
레커 너도 위치 알았지? 아, 얘, 얘, 얘 설마 다른 방 갔냐? 오, 레커, 레커! 오, 레커 도망가!
수!
스, 스, 스.
수! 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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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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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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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아하, 이거지.
야, 뿌려, <laughs> 뿌려, 이거.
잘 가거라. 어, 뭐야? 희석시키는 거였어? 도끼로 아니라?
병신 새끼. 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러면 아몬드 인간으로 변하나?
샤워한다, 샤워한다, 샤워한다.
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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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샤워한다, 샤워한다.
아니, 아몬드가 이렇게 위험한 거였어?
아몬드 동체고 샤워한 거 사람 돼?
어, 사람 됐다.
어, 사람들
어?
어, 인간 됐다, 인간 됐다, 인간 됐다.
백, 아, 백신이구나.
Thank you!
아, 백신이네.
아.
엔큐야?
Thank you.
<laughs> 엔큐 감염당했어?
이명 레저를 찾아가지고.
어?
뭐야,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태양이 왜 이렇게 빨개?
야, 오는데?
오른쪽에 뭐 있어.
뒤에 오는데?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뭐 오는데?
야, 쟤, 쟤 뭔데? 저 뒤에 뭔데?
나 그냥 뛰어봤거든, 씨발, 뭐가 있어.
야!
야, 뭐.
야!
이거 어, 농장 주인 화났네. 아, 이거 여러 개 해야 되네.
떴어, 떴어.
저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어, 한 명 어딨어?
와, 전기톱 살인마!
와.
야, 전기톱 살인마다. 라비, 도망가.
겐소맨이다.
라비, 오늘부터 체인소맨 안 볼게요.
나이스.
이제 끝이겠지.
어, 됐다, 됐다.
역시 전기톱
오케이. 아, 손 아파.
아, 전기톱을 하기 좋은 자리다 여기.
오,
회전문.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좀 그러냐?
이거 뒤에서 쫓아오면 잡히겠네.
<laughs> 잠깐만, 이거 들어가면, 어, 어.
어, 깼다 깼다 깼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야,
아니, 이제 진짜 여기까지.
아케이드가 아니라 클럽인데?
소리가 안 들려, 너희.
이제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진짜 나 너무 힘들어. 나
손이 아파요.
<laughs> 나 힘들어.
관절 철 다 빠졌어, 진짜. 와, 씨발, 내가 게임하면서 이렇게 힘든 거 오랜만이네.
아직 돌아오지 못한 것 같아. 마이크를 꺼놔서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